세 번째 결혼이 방송되었습니다. 다정이가 아버지 죽음의 진실을 알고 통곡했습니다. 다정이가 강세란과 백상철에 대한 복수를 다짐했는데요. 62회 예고에서 다정이가 모든 진실을 밝히기 위해 경찰서로 향했다고 했습니다. 누군가 다정이 앞에 나타난다고 했는데요. 요한이면 좋겠습니다. 왕요한이 다정이와 연락이 되지 않자 집으로 찾아오고 다정이와 요한이가 함께 경찰서에 가면 좋을 텐데요. 강세란이 사기 도박전과 사범인 최영식에게 정다정을 감시하라고 시킨 거면 다정이가 위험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찰서에 제출하려던 증거자료를 다 뺏길 수도 있습니다. 요한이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 세번째결혼 61회에서 다정이가 왕지훈이 준 보석핀 선물을 돌려주려고 지훈을 만났는데요. 지훈이가 다정이의 따뜻한 매력에 빠져버리네요. 지훈이가 입가에 음식을 묻히고 먹자 다정이가 닦아주는데요. 전 이 장면 좋았습니다. 지훈이가 어린 시절 엄마와의 추억을 떠올린 것도 따뜻했고요. 강세란이 다정이에게 호감을 느끼는 왕지훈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갖은 애를 쓰고 심지어 이간질까지 했는데요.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이 점도 마음에 드네요. 강세란이 다정이가 이혼했고 딸이 있는 엄마라는 걸 알려서 다정이에게 반한 왕지훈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했던 것도 실패했습니다. 다정이가 먼저 왕지훈에게 아이가 있는 엄마라는 걸 밝혔고 왕지훈은 오히려 따뜻한 다정이에게 다시 한번 제대로 반했습니다. 돌려받은 보석핀을 다정이의 머리에 꽂아주며 딸에게 주라고 했습니다. 강세란은 자신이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원하는 대로 이용할 수 있고 심지어 모든 남자를 다 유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강세란이 왕지훈이 다정이에게 반한 걸 이해를 못하고 머리를 쥐어뜯고 난리를 치네요. 다정이는 있는 그대로 매력적인 사람인데요. 세번째결혼 61회에서 다정이가 사고 장면 영상이 찍힌 USB를 택배기사님께 받았습니다. 다정이에게 영상을 전해준 택배기사는 직접 목격한 건 아니고 바디캠에 있는 영상을 확인하다 사고 영상이 찍힌 걸 알고 다정이에게 연락을 한 건데요. 사고 영상 속 아버지가 강세란에 의해 쓰러지는 걸 본 다정이가 오열했습니다. 다정이가 통곡하며 다짐했습니다. 악마 같은 강세란과 백상철을 반드시 법의 처벌을 받게 하겠다고요. 지금 다정이가 가지고 있는 현장 증거는 세 가지입니다. 백상철의 손수건과 강세란의 인조손톱 장식과 사고 당시 현장 영상인데요.
백상철의 손수건에 피가 묻어있고 강세란의 손톱장식에서도 DNA 검출이 가능해서 사고 당시 신덕수의 다리를 잡아당겨 쓰러뜨리는 강세란과 옆에서 멀뚱히 지켜보고 서 있는 백상철이 찍힌 영상을 제출하면 사건 재수사 요청은 받아들여질 것 같은데요. 경찰이 사건을 종결하며 다정이에게 말한 것처럼 직접적인 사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강세란의 범죄 사실을 증명할 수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정이가 강세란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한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응급실에서 송이의 혈액형이 AB형이라는 걸 알게 된 것도 다행입니다. 불륜남 백상철은 다정이가 송이의 혈액형을 알려주자 집으로 찾아와서 네가 바람핀 거 아니냐는 개소리를 해서 다정이에게 쫓겨납니다. 모 눈에는 모만 보인다고 불륜남 백상철 눈에는 그런 것만 보이는 거죠. 백상철이 다정이를 의심하며 송이와 유전자 검사를 할 것 같은데요. 송이는 100% 백상철의 딸이기 때문에 유전자 검사 결과서를 본 백상철이 다시 다정이와 송이의 유전자 검사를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백상철이 왕요한보다 먼저 신덕수의 유언, 송세희의 비밀, 송이는 세란이 딸이라는 비밀을 알게 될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백상철이 이 비밀을 갖고 강세란을 협박해 결혼할 것 같은데요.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합니다. 세번째결혼 61회 리뷰와 함께 소개할 책은 캐런 리날디의 나는 파도에서 넘어지며 인생을 배웠다입니다. 작가 캐런 리날디가 못하는 서핑을 배우며 성장하는 이야기인데요. 다정이가 어렸을 때부터 많은 인생의 파도를 겪으면서도 너무나 가볍고 신의 없는 남편 백상철을 만나 이혼을 하고 인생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사랑하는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강세란과 백상철이 법의 심판을 받게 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많은 일을 겪으며 사랑하고 성장하게 될 다정이를 위해 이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2020년 갤리온에서 출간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